근데 왜 제 기도 루틴 올려가지고 다 알게끔 만들어서 사람들이 울리잖아요. 제가 허락 없이 올렸어요. 이제 카메라 의식하는 사람 같잖아요.
오늘도 찍어도 돼요?
송호 형 부끄럽다고 찍지 말라고. 카메라 의식하는 거 아니라고 해명해달래. 원래 했었다고. 원래 했었어요.
찍었죠?
아, 저. 그 정도 아닙니다.
1팀 구독자 몇 명이야?
8점 몇만 아니야?
84,000 정도?
그지? 아니, 저 알고 있어요. 얘네한테 물어본 거예요.
저희가 꼴찌예요?
아니요.
콜라보를 한번 해야지.
하려면 1등이랑 콜라보 해야지.
1등이 하나.
1등 어딘데?
어때?
어때?
하나.
하나 100만.
네, 하나.
바로 100만이요? 바로 골드 버튼.
현진이 오자마자 바로 100만 됐잖아.
류현진 구독자가 100만이요? 어, 류현진 하자마자 100만 바로.
대박. 그중에 저 있는 거 알죠?
10 몇만에서 그냥 한 방에 그냥 100만.
이글스티비 구독자래.
저희 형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랑 뭔 상관이야? 넌 지금 KT잖아. 근데 그거랑 뭔 상관이야? 넌 지금 KT잖아.
권이 자기 이글스 구독자를 당연히 저도 이글스 구독자니까 바로 얘기하고 얘 이글스 구독자래. 이러면서 와 진짜.
저 구독자 아닙니다.
와 구독자
저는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어찌 내라고만 생각합니까? 뭘 조심하라. 주미 주마 주미.
짜자잔. 어떤 제품인가요?
이거
왜? 누구예요?
아, 이거 뭔지 먼저 설명해 주세요. 멋이란 건 말이야.
<laughs> 아, 근데 진짜 누가 이렇게 그냥 보낸 거예요? 진짜 누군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올린 거 아니에요, 제가. 네. 이게 누가 합성한 거 아니에요?
저희가 제보를 받았거든요.
Model.
말이랑 멋이란 건 말이야.
Wow.
삶의 고통을 아, 너 이거 가끔 올리는 그런 거구나.
아니야, 진짜 나 아닌데? 누가 합성?
Wow.
아니 근데 동현이는 원래 상의 탈의하고 왔잖아 맨날.
That's like what you see outside the PT places here where they're like
He always
다 자존감 높아야 돼, 사람이.
same body.
멋있다 진짜.
감수성 충만하잖아요, 원래.
아, 근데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그거를 저 혼자 그렇지 이렇게 남들한테 보여주고 표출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한번 읽어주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아, 성호 형 그거요? 거기에 성호 형 그 방에서 그만 괴롭혀라고 하려다가 그래도 좋은 그 게시물에 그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송승호 선수 장점이 있어요?
성호 형 장점이요? 일단 요즘 어쨌든 잘하고 있으니까 방 분위기가 좋고요. <laughs> 노래 취향도 저랑 비슷하고 둘 다 약간 발라드 좋아해가지고 발라드 근데 또 둘 다 취침 시간도 비슷하고 뭔가 배고픈데 해서 오늘 시켜 먹을까 하면 또 시켜 먹자라는 또 그런, 그래가지고 저는 성호 형 좋아해요. 네.
뭔가 생활 패턴이 뭔가 잘 맞는
아, 맞아요. 잘 맞아요. 딱딱딱딱 이렇게 잘 맞아요. 안 겹치고.
드라마 같이 봐요? 눈물의 여왕 이런 거?
저는 보는데 성호 형은 드라마를 안 본대요.
응?
그래서 그 눈물의 여왕에 전재준 나오는데 막 전재준 얘기하다가 자기는 더글로리도 안 봤다는 거예요.
음.
진짜 뭐 하고 살았냐고, 내가. 시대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그 정도는 봐야지 않겠냐고. 드라마가 자기한테 안 맞대요. 드라마 재밌는 것 좀 추천으로 적어주세요. 지금 눈물의 여왕이 끝나가지고. 근데 이거 누가 보냈어요, 진짜로?
아, 이거 나중에 그럼 제보 하나 뭐 주시면은 저희가 살짝 힌트는 드릴게요.
근데 아, 진짜 누구예요?
일단은 여기는 없어요.
김영현이네.
저는 말해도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일단 영현이한테 셀카를 안 보냈을 텐데.
언제 셀카 사진이에요, 이거?
그 작년이에요. 저는 제 셀카를 어디 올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쓰려고 했는데. 아쉽네. 아쉽네요.
저 동현이 셀카 하나 있거든요.
아, 왜 그래요?
아 맞다. 아
아, 형, 그 나.
아 맞다.
차윤 선수 인터뷰 봤어요?
채현이가 보라 해서 봤어요.
용익이 형이 자꾸 저 따라다녀가지고 아마 또 반대로 얘기할걸요?
그 말한 대로 제가 반대로 해요, 반대로. 저만 쫓아다녀가지고 제가 잘 챙기고 있어요, 채현이.
네. 채연 어디 있어요? 네, 채연 있잖아요.
일단.
한차 차.
네가 나 따라다니는 거잖아. 네가 뭘 따라해요?
아니 근데 폼? 아니 영익이 형이 나 좋아해서 맨날 따라다니는 거지.
반대 아니냐?
그냥 반대가 되긴 해야 돼요.
뭐
이거 영익이 형은 형을 챙겨주려고 하는 거고.
너는 쫓아다니는 거야.
이 상황이 왜 그래?
보셨죠?
그러니까 너네가 2군에서를 못 봐서 그래.
아 그래?
갑자기 나는 들어가고 있는데 용익이 형 눈 마주잖아? 진짜. 계속.
왜요? 왜 올렸어요 근데 그거? 제가 뭐라 하는 거? 아니 저만 이상하게 나와요. 안 올려요.
저희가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보여줘야죠 사람들한테.
뭐 힘들게 일해요 지금. 제가 그럼 살렸네요.
분량 하나 뽑아줬어.
제가 잘 챙겨주고 있어요. 저 21살 때, 20살 때 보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요, 그게 다예요. 그냥 제가 느꼈던 거 그냥 얘기해줬어요. 저는 최고의 투수인 줄 알았는데 방심을 했죠. 근데 이제 이건 가서 저도 망치로 맞은 느낌을 받아서 그냥 상현한테 그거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근데 저는 상현이가 일찍 맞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눈깔이 조금.
건영이 형 거의 이겼죠? 깜짝 놀랐네요. 아니 또 연연하고 있는.
아니 진짜 아니에요.
제가 건영이 형 멘탈 코치거든요. 심리 상담사.
대꾸도 잘 안 해줘요. 선생님이라면서 대꾸 안 해줘요? 강하게 키우는.
제가 원래 F인데 이 형들 때문에 T 되려고 하고 있어요. 저보다 잘 치면서 와가지고 맨날 대현아 방망이 어떻게 쳐야 되나.
야구 선수가 하려면 완벽주의 성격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또 실패가 더 많은 운동이에요.
인간극장 BGM 깔아주세요. 띠리리리. 오늘도 상해이는 러닝을 마무리했다. 무섭다. 이제 좀 터치하고 거기서 이제.